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2016년 1월 22일 금요 제주 중계방송 UCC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마팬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안진 그동안에 UCC 방송을 많은 세월에 걸쳐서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단독적으로 UCC 방송을 하기에는 처음입니다. 자, 부족한 부분은 앞으로 점차적으로 보완을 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안진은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좀 부족한 부분, 이것만은 좀 고쳤으면 한다, 아니면 이것만 조금 더 플러스 요인이 됐으면 한다고 의견을 주시는 분들은 제 게시판에는 365일 열려 있습니다. 게시판에 좀 적어주신다면 좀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제가 납득하면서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6년 1월 22일 금요, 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1경주 시작하기 전에 최근 아시겠지만은 제주경마 안진이 4주 동안 상당히 좋은 내용으로 우리 경마팬들한테 중배당, 중배당 이상, 고배당까지도 적중을 드리고 있습니다. 4주간의 승부처마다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고 이번 주 5주입니다. 물론 지난주 토요일 날은 적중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었기 때문에 잠시 주춤했습니다만 금요일까지 좋은 내용으로 아시겠습니다만 한백중장 별빛축제, 그동안 수차례 노림수를 두었던 마필에 대해서 상태 변화를 충분히 알았기 때문에 시원하게 단통 승부까지 적중을 드리면서 배당이 의외로 좀 작았습니다. 12.5%에 안 나왔는데, 자, 그나마 중배당 이상의 배당까지도 시원하게 잡아드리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안진이 준비를 하고 있는 승부처는 금요일, 지금 자막에 보시면 알겠지만 4경주 준메인, 7경주 메인 승부처, 이렇게 두 개의 승부처를 준비를 했습니다. 나머지 중경인도 최선을 다했고 내용이 좋은 만큼 좋은 결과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는데, 특히나 이 4경주, 7경주 이 두 개의 승부처에서는 그만큼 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경마, 안진이 소홀함이 없도록 좋은 내용을 꼭 현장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에 치는 중계경주는 총 5개입니다. 5개가 의외로 좀 까다롭습니다. 다음 주는 이제 휴장을 앞두고 말들이, 자원들이 대폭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금주에 때릴 수 있는 마필들은 분명히 때려야 됩니다. 금주에 준비된 마필들에서 압축할 수 있는 경마들 충분히, 자, 저배당에 나오는 경주는 저배당을 인정하시고 고배당에 나올 수 있는 경주는 불안한 인기말을 싹둑 잘라드리면서 접근하고, 그리고 경마팬들도 좀 이거는 아니다 싶은 경주, 좀 내용이 좀 부실한 경주, 좀 혼전도가 많은 경주, 그런 경주는 좀 접근에 대해서 조금 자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 봅니다. 자, 우선 1경주입니다.
제주마 마필들이 총 10마리가 게이트를 채웠습니다. 경마팬들이라면 좀 아시겠지만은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 후차권 압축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인기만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은 뚜렷하게 능력 우위의 마필들이 없습니다. 자, 그만큼 접근하기가 까다로운 경마가 이번 1경주입니다. 저배당 자체도, 최저배당 자체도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데, 자, 우선적으로 여기서 좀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은 7번 게이트에 있는 견마지총이라는 마필입니다. 그동안 총 4전을 뛰면서 자기의 능력권 입상기에는 우승 한 번, 준우승 한 번이 고작이었습니다만 3착 한 번, 나머지 아쉬움을 보였던 경마. 자, 그러나 자기의 능력 걸음은 어느 정도 안정되게 끌어가고 있는 마필이 7번 게이트에 있는 견마지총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이 현장 상태만 이상이었다면 해볼 만한 상대를 만났기 때문에 충분히 관심권을 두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입상 기대치를 보이는 마필은 마번 순으로 말씀드린다면 1번 게이트에는 한수위, 그리고 3번 리딩 히터, 그리고 4번 맑은 가람, 그리고 7번 견마지총, 그리고 최외곽에 있는 10번 서봉이란 마필, 이렇게 5두권을 압축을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견마지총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고, 중요한 것은 안진이 이번 레이스 자체에 좀 노림수를 두고 있는 마필이 한 세 마필이 있습니다. 3번 게이트 있는 리딩 히트란 마필이 휴양을 다녀온 이후 지난번에 경주 적응력을 보였던 마필이고 컨디션이 계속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낮은 걸음이 보일 수 있는 마필이고, 이 4번 맑은 가람, 그동안 보여준 전력에서는 좀 믿음감이 떨어지는 마필인데 조교시의 발걸음 자체가 눈에 띄게 좋아졌던 부분은 분명히 실전까지 이어간다면 이 마필은 분명히 버릴 수 있는 카드는 아닙니다. 그리고 최외곽에 있는 10번 서우봉, 지난 중계경주 때 우리 경마팬들한테 상당히 좋은 선물을 드렸던 마필입니다. 아무리 데뷔전이고 등짝이 좋지 않아도 발주만 이상이 없다면 무조건 나와서 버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당시 복성식만 41.9배짜리를 우리 경마팬한테 선물을 드렸던 그런 마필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해당 경주는 좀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견마지총이 현장에서 어느 만큼 바람이 불지, 현장 상태가 어느 만큼 이상이 없을지가 관건이 되겠지만은 이 견마지총은 현재까지는 상당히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마필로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차까지 세 마필을 분명 현장에서 마필 상태를 확인을 충분히 한 이후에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경주는 중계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경주는 또다시 제주마 4세 이상 마필들이 치러지는 550전 조건 편성 단거리 800 레이스입니다.
자, 선군전을 치르고 있는 6번 얼룩시대 선전 값어치에 가장 무게감을 둘 수 있는 마필입니다. 물론 10전을 뛰면서 최근까지 부진한 모습을 봤을 때 뚜렷한 충마라고 단정을 할 수 없습니다만 이 마필 자체의 능력이라면 충분히 이번에 해볼 만한 상대들을 또다시 만났다고 보여질 마필이 6번 게이트에 있는 얼룩시대입니다. 자, 이 마필을 가장 좋게 보는 마필로서 설명을 드리는데 후차권에 뚜렷하게 믿을 수 있는 마필들이 없습니다. 지금 출마표, 이 출마를 신청한 마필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한결같이 기복이 심한 마필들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장기 휴양 이후에 어느 정도 데뷔전 이후 상당히 부진을 했던 모습을 보였던 마필이었으면 휴양 이후에 걸음 자체가 살아났고 지난 복귀전에서 충분히 이 마필의 능력 걸음 변화된 모습을 보였던 4번 소년 챔프가 우선적으로 가장 경쟁력 있는 마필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자, 4년 4번 소년 챔프 우선적으로 가장 근접할 수 있는 마필로 도전 마필로 체크를 해두시고, 자, 나머지 마필 중에서는 초반 순발력은 딸립니다만 1번 꼬마 황제, 3번 건강민, 그리고 의외로 조교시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던 5번 달특선, 이러한 마필들이 완전히 지금 노림수를 두고 있는 마필들입니다. 세 마필도 분명히 체크를 해두시는데 우선적으로 방금 설명드렸듯이 4번 소년 챔프의 달라진 모습을 이제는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현재까지 6번, 4번에 대한 한방 막건에 대해서, 단통 막건에 대해서 가볍게 접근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공주는 중계경주 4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4경주 안진이 노림수를 두고 있는 첫 번째 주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4경주는 분명히 안진이 준비를 상당히 잘했습니다. 여기 출전하는 마필들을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은 안진이 그동안에 때리고 받치고 버릴 카드는 버리고, 자, 적중이 나와졌던 마필들이 대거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 편성 자체만으로 봤을 때 안진이 다 알고 있는 마필, 능력을 충분히 알고 있는 마필들이 출전을 했습니다. 자, 여기 지난번에 우리 경마팬한테 좋은 선물을 드렸죠. 10번 게이트는 한 줄기. 자, 한번 과감하게 버렸고 충분한 이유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였죠. 지난 경주 때는 무조건 버리는 카드였습니다만은 이번에는 단통으로 가지게 된다고 승부처를 자신하면서 안고 가면서 상당히 짭짤하게 중배당 5.1배짜리를 단통으로 적중을 드렸습니다. 물론 쌍승식은 아쉽게도 안 됐습니다만 복승식, 굳이 제가 쌍승식이 된다고 하는 마필들은 분명 쌍승식 확률이 한 90%가 넘습니다. 쌍승식까지 거론하지 않았기 때문에 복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짭짤한 선물이 들었다고 말씀드린데, 이번에 이 마필이 가장 관건이 될 수 있는 마필입니다. 과연 버릴 수 있는 카드냐, 안고 가는 카드냐, 충마로 인정하는 카드냐. 안진은 충마로는 이 마필을 과감하게 보질 않습니다. 자, 10분 된 한 줄기는 분명히 손해보지 않을 정도로 안고는 가겠습니다만 안진이 충분히 노림수를 둘 만큼 상태 호전을 보이는 충마가 따로 있습니다. 자, 그 충마를 인기에 밀려있으면 충마를 추천드리면서 후차권에서 한 줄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현장에서 마필 상태가 여전히 좋다고 했을 시에는 분명히 안고는 가되 방어 이상의 의미는 두지 않겠습니다. 자, 직전 사연에 있어서 승부를 어느 정도 조금 아쉬움이 있었던 마필이었죠. 이번에는 마방에서도 승부 의지를 워낙 보이는 만큼 마필 상태도 최상으로 만들고 나오는 마필이 있습니다. 자, 그 마필을 현장에서 시원하게 단통 승부로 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쉬어가는 타임을 갖다면 최근 아시겠지만 안진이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좋은 결과 꼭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데, 자, 이제 이어지는 오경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한라마들이 출전하고 있는 상위군 1군 편성입니다. 자, 1년에 경마편성 때 좋은 재미를 드리기 위한 그런 방편도 있었고, 그리고 1군에서 뛰고 있는 마필이었지만은 어느 정도 입상 기회가 좀 부족했던 걸음이 나왔던 마필들이 한 번쯤의 입상 기회를 주기 위해서 단거리 편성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자주 그런 편성을 만드는데, 이번 해당 경주가 한라마 1군 마필들이 장거리가 아닌 1200m 단거리 편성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2군에서 1군으로 승급전을 치르고 있는 5두 마필과 기존 마필들과 치열한 접전구도 난타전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충마 선정이 상당히 까다롭겠죠. 어느 마필이 입상을 해도 모든 마필이 다 입상 기대치가 보이는 만큼 충마 선정이 상당히 까다로울 것입니다. 자, 1번 마니아, 2번 미라클, 그리고 5번 안개비, 6번 마스터, 7번 백마강, 그리고 최외곽의 8번 백산수까지 버릴 수 있는 카드는 없습니다. 기존의 전력에서는 이 8번 게이트에 있는 백산수란 마필이 타고난 잠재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자기 능력은 충분히 발휘해줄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돋보이고 있습니다만, 이 최고검사 여파 이후에 컨디션이 아직까지는 최상으로 끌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 부분, 그리고 중요한 것은 부담 중량이 2kg가 늘어났습니다.
자, 두 가지 조건을 얼마나 극복을 해주느냐가 관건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경주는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불안한 인기마도 많고 그리고 입상 기대치를 보이는 마필들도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자를 말들은 시원하게 잘라드리고, 자, 안 되는 마필, 되는 마필의 옥석을 충분히 가리면서 접근하셔야 되는데, 안진이 지난번에 우리 안진의 정보를 충분히 접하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분명히 노림수로 들었던 마필, 지난번에 편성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진이께 자신있게 추천을 드렸던 마필이 있습니다. 그 마필은 이번에도 직전 경주와 마찬가지로 7번 게이트에는 백마강이란 마필입니다. 최근에 부쩍 걸음이 좋아졌습니다. 눈에 띄게 조교시의 탄력 변화가 분명히 돋보였던 마필인데 직전 경주는 등짝이 상당히 약했습니다. 배성아 기수, 자, 이번에는 적인 기수 김태준 기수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부담은 3kg가 증가했습니다만 직전 대비 편성도 약해졌고 이번 레이스에서는 선추입이 상당히 자유로운 마필로서 백마강은 이번에도 충분히 자기 능력 발휘, 자, 직전에 흔한 말로 이 마필의 능력 발휘가 다 안됐던 마필인데 이번엔 해볼 만한 상대, 1200 줄어든 거리에서는 충분히 입상 한 자리는 분명히 가능성을 보이는 만큼 이번에는 백마강을 분명히 경마팬들은 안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만 이상이 없다면 백마강은 믿고 충마로 인정을 하면서 후착 찾기 중에서 이 8번 마필은 분명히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죠. 능력은 우승까지도 유력시되는 마필이지만은 자, 최고검사 여파 이후의 컨디션이 아직은 최절정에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현장 상태 확인 이후에 방어 정도만 좀 가져갈지 아니면 주력으로 뛸지는 지금 현재까지는 이 마필은 결정이 안 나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주력 마크는 현재까지는 아닙니다. 때릴 수 있는 마필은 1번 마니아, 2번 미라클, 그리고 5번 안개비, 그리고 6번 마스터. 자, 이 사두권에서 분명히 승부를 해도 안 되는 두 마필이 있습니다. 두 마필을 잘라드리고 때리고 받치고는 전략으로 분명히 안고 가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경주 마지막 7경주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쉼없이 이 7경주까지 달려왔습니다. 금요일날 치러지는 중계경주 가장 노림수를 둘 수밖에 없고 안진이 가장 자신 있는, 특히나 우리 경마팬들은 잘 아실 겁니다. 제주마 상위군의 적중률은 타를 안진이 그렇게 자신있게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제 입으로 이렇게까지 좀 자랑하기가 좀 무색합니다만 그만큼 제주마의 능력 그럼은 안진이 충분히 새벽조교, 마방, 취재 그리고 총 능력의 흐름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변화에 대한 모습은 그때그때 충분히 끄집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중에 대해서는 충분히 환수에 대한 부분, 안진이 톱이라고 해도 자신 있을 정도로 이 7경주, 제주마 경주 상위군이 편성이 되었습니다. 자, 강력한 인기마들 5두권, 10번 한라 영상을 필두로 6번 아랑주와 그리고 서서히 그림이 살아나고 있는 5번 원당봉, 계속 연속 아쉬움을 보이고 있는 8번 백만장자, 적임 기수로 교체된 불빛축제가 기존의 오두마편이고, 자, 의외로 실전에서 입상 아니면 바닥을 기고 있는 서로 상반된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 7번 도충관 최고 계획 같은 이 배당 마필까지 총 6두가 입상 윤곽을 보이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자, 불안한 인기와 세 마필은 분명히 잘라드립니다. 안진이 노림수를 둘 수밖에 없는 충마의 확고한 마필 한두가 있습니다. 분명히 인기권에서 끝날 경주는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불안한 인기만은 싸그리 잘라드리고 안진이 지금 현재 보고 있는 마필은 두 마필입니다. 여기에 배당 마필 한두를 분명히 현장에서 안고 갈지 과감하게 버릴지만 좀 체크를 한 이후에 현장에서 분명히 중배당 이상의 배당으로 분명히 때릴 것입니다. 그만큼 제주마 경주 최근에 안진이 온다면 오고 분명히 안 된다는 말은 안 되고 있습니다. 제주마 경주 상위권만큼은 안진이 책임지고 이번 해당 경주도 분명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제주 중경주 금요일 가장 최대 승부처, 자, 준비를 잘한 만큼 4경주, 7경주에서 좋은 결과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요일 UCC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